와, 씨발! 야, 74명 들어왔어, 씨발년아! 야, 오늘 흉가 레전드 찍어버려, 야!
와, 유튜브에서요?
유튜브 74명. 야, 한 번씩만 좀 도와줘, 카뱅으로. 지금 1년 만에 흉가 가는 거라서 너무 떨려요. 1년 만에 흉가 가는 겁니다, 1년 만에.
야.
야, 이제 레전드 한번 찍어보자. 그때 1년 전에 휴가 갔을 때 10,000명 찍었거든요? 오늘 레전드 한번 찍어보자, 얘들아.
유튜브에서 몇백 명 보는 거 아니에요?
아, 설마.
와.
아, 너무 떨려, 지금.
좋아요 눌러야 돼요.
여러분들 따봉마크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, 따봉마크.
예, 추천은 떠야 돼요.
따봉마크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. 자, 그리고 여러분들 후원 한 번씩만 해주세요. 지금 1년 만에 흉가 가는 거라서 저 너무 떨려요, 지금. 진짜 누가 여기서 멋있게 후원 한 번만 해줘, 진짜로.
예, 아.
존나 멋있게 나 떨리니까, 지금. 나 너무 떨려. 진짜 후원 한 번씩만 해줘. 너무 떨리니까.
체리 어서 지금 흉가하고 있어요, 여러분들.
따봉마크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, 여러분들.
흉가, 개 레전드 따봉마크 좀 눌러줘.
흉가하고 있습니다. 지금 1년 만에 가는 거야. 1년 만에 너무 떨려요.
아, 저 질질 쌀 것 같아요.
개 떨려. 좀 쌀 것 같아, 지금. 거짓말하고.
아.
누가 여기서 좀 멋있게 후원만 해주면 딱 좋을 것 같은데. 아.
혹시 저희랑 한판 하실 분 없나요?
<laughs>
<laughs> 다른 도시님.
좀 벌려봐. <laughs>
<laughs> 아, 진짜 여러분 좀 있으면 도착이에요, 이제.
네. 아, 누가 좀 후원 좀 해줬으면 좋겠다. 진짜 거짓말하고. 아, 너무 떨린데, 지금.
그래. 동동이 어서와. 얘들아, 따봉마크 좀 눌러줘. 유튜브로 흉가 방송 처음인데.
나 지금 너무 떨려 죽겠는데, 다들 후원 한 번씩만 맞춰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아, 씨발 거 틱톡은 욕 못해서 족같았어. 틱톡이 개 버러지 병신 같은 새끼들.
틱톡은 씨발 거 욕이 안 되잖아. 이 씨발 버려진 년들이.
어? 우리를 왜 막는 거야? 우리가 얼마나 재밌게 해주는데, 방송을.
그러니까.
씨발 거.
야, 진짜 후원 흐름력 없냐? 나 진짜 1년 만에 가는 건데.
하령이 어서. 오빠, 멋있게 정액 발사하자.
아, 존나 떨려, 지금.
<laughs> 아니, 뭘 정액을 발사해.
아.
아니, 너무 세, 대화가. 얘들아, 따봉마크.
아이, 비 소식 없는 것 같은데?
따봉마크 좀 눌러줘. 여기 비 안 와요.
근데 이슈는 틱톡에서 내야 되는데.
네. 아.
아, 일단은 흉가 도착하면 이 틱톡으로 킬게, 일단은.
네, 틱톡으로 킬게요.
왜냐면 틱톡에서 이슈 내야 돼. 아, 누가 이 중에 후원력 좀 잡아줄 수 없냐, 진짜.
후원력은 유튜브가 나을 수도 있어요. 수위가 너무 세다고? 아, 씨발, 그냥 유튜브로 하는 거고?
누가 후원 좀 멋있게 해줬으면 좋겠다. 1년 만에 흉가 가는 건데.
여러분, 따봉마크 좀 눌러주세요. 추천에 뜰 수 있게.
누가 1년 만에 흉가 가는 건데, 누가 흐름 좀, 누가 멋있게 후원 한 번만 해줬으면 좋겠네요, 진짜로.
틱톡으로 킬 거야, 틱톡으로. 가서.
개 떨리는데, 지금.
아우, 참나무야, 어서와라. 정액 싸자, 씨벌 거.
아, 존나 떨린다, 지금.
<laughs> 아, 진짜.
아, 씨발.
아, 오랜만에 그거라, 우리 유튜브로 하면 우리 재밌게 할 수 있어요, 방송. 욕도 하면서.
진짜 유튜브, 틱톡이 유튜브처럼 됐으면 진짜 뒤졌지, 거짓말하고.
예, 다 뒤졌어.
아.
아니, 체리, 너, 아름이야? 체리야?
아름이지.
아, 너무 떨리네, 씨발.
아, 혹시 저희랑 그 한판 하실, 19명?
와.
와, 씨발. 저희 흉가에서 혹시
아.
흉가에서 한판 하실 분 없나요? <laughs> 스릴 있게?
<laughs> 흉가에서 한판 하지, 씨발.
<laughs> 19명?
미치겠다, 진짜. 와, 씨발. 자, 근데 한 번씩만 따봉마크 좀 눌러주시고요. 후원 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누가 아니면 나 발기 좀. <laughs>
1년 만에 한 번, 1년 만에 가는 거예요.
못 참겠다, 씨발. 나 어떻게 참았냐, 틱톡에서 이거. 누가 나 못 참을 것 같으니까 헐브에 박아달라고? 너무 심해, 얘들아.
<laughs> 아,
아, 한창 혈기왕성 할더라고, 애들이.
아, 존나 떨리네, 지금.
아니, 지금 얘들아, 14명? 그래, 그래.
어디로 가요? 장소는 비밀입니다.
얘들아, 흉가 이거 따봉마크 좀 눌러줘, 흉가 가니까. 그리고 후원 좀 해주세요, 한 번씩만.
진짜 후원력만 받쳐주면 좋을 것 같은데, 유튜브에서. 아, 후원력이 없으면 미치겠. 우리 부천 78형님이 후원 한 번만 보여주면 안 돼?
캐슬이 어서와. 지금 흉가 미션 중이야.
형님도 내 방송 원래 봤잖아요. 한 번만 후원력 좀 세워주세요.
야, 우리 그냥 씨발 섹스하고 싶어, 나는 솔직히.
아, <laughs> 아.
<laughs> 난 솔직히 말하면 지금 섹스 안 한 지 오래됐거든?
자, 8명에서 21명.
우리는 19금으로 가시죠, 저희 대회.
자, 누가 한 번만 후원력 좀 올려주세요. 1년 만에 흉가 가는 건데.
여러분들 K뱅크로.
유튜브 시청자분 중에 좀 멋있는 분 없나요?
<laughs> 질사 조절 임신시켜 이러고 있네.
<laughs>
<laughs> 형 팬 임신시키라고?
아. <laughs>
<laughs> 못하는 말이 없어, 이 자식이 말이야.
여기서 후원력 누가 한 번만 받쳐줬으면 좋겠다. 1년 만에 가는 건데.
여러분 후원 한 번씩만 해주세요, 진짜.
너무 떨려요, 지금.
10,000원만. 나 진짜 밥값이라도 좀 벌게.
와, 존나 떨린다, 진짜.
유튜브는 이래서 편해. 아, 씨발 거.
그러니까. 아,
아, 존나 떨려, 형. 벌써.
나도 존나 떨려.
섹스 해봤지, 오빠. <laughs> 아, 하령이가 또 오빠랑 해봤냐고.
<laughs> 아,
2만원만 도와주신다고요?
야, 우리 방도 좀 아니, 우리 방도 좀 도와줄 수 없나요?
네, 다이아캐슬님.
아, 우리 방도 좀 도와주세요.
지금 흉가 가고 있거든요, 다이아캐슬님. 네, 밥값 좀 도와주세요, K뱅크로.
우리 방도 좀 기 좀 세워주면 안 되나요?
다이아캐슬 up, 얘들아, 다이아캐슬 업 쳐. 빨리. 2만원만.
진짜 우리 방도 좀 도와주면 좋겠다.
아, 많이 해봤죠, 저. 머신이에요, 머신 기계.
잠깐만요, 여러분들.
네, 다이아캐슬님 혹시 2만원만 도와주시면 안 될까요? 진짜 해봤지, 오빠. 야, 형. 2만원만 도와주세요, 다이아캐슬님. 네. K뱅크. 후다였지, 오빠. 야, 니들 어떻게 참았니, 틱톡에서? <laughs> 아니, 틱톡 애들 다 지금 뭐, 45명?
<laughs>
틱토커랑 안 해봤어, 섹스.
진짜 씨발 난리 났네.
45명이에요, 형.
시청자 수가 난리 났어, 씨발.
씨발.
와.
좋아. 야, 혹시 나랑 섹스할 사람 있니? <laughs> 21살이라고요? 혹시 다이아캐스님 후원 좀 해주시면 안 될까요?
자, 여러분들 틱톡으로 이제 갈 준비할게요.
지금 흉가 미션 중인데 혹시 앙통력 안 먹었지?
뭐 앙통녀야, 씨발. 족밥도 아니고.
<laughs> 네, 다이아캐스님 혹시 2만원만. 여기에 중에 질사당하고 싶은 사람 뭘 있어? 뭘 질... <laughs> 얘들아, 수위가 너무 19금이야 우리. 아, 이런 대화 좋아하니 얘들아? 아, 야, 나한테 박힐 여자 없냐? <laughs>
<laughs> 씨발, 나한테 박힐 여자 없니? 아.
29명? 이러니까 시청자 잘 차는데요? 야, 얘들아, 나한테 단도직입적으로 하비아에 박힐 여자 없니?
<laughs> 하비아에 박힐 여자 없니, 씨발.
<laughs> 여기 성인방이야.
아. 씨발, 존나 웃기네. 하비아에 박힐 여자 없니? 아.
아, <laughs> 얘들아, 후원 좀 해줘봐, 후원 좀. 29명이 보이는데 지금 후원을 아무도 안 해, 씨.
하비아에 혹시 입사 가능한 사람 있어?
<laughs>
<laughs> 아,
네, 심스님 어서오세요. 여러분, 이 계정 구독해주세요. 지금 흉가 가고 있어요. 2.6km 남았어요.
아, 존나 웃기네, 씨.
아, 지 고추 사진 보여줬어? 하령아, 오빠 고추나 봐. <laughs> 오빠 고추만 봐야지, 임마.
아, 씨발.
<laughs> 훈진이 입을 좋아한다는데요, 참나무가?
어, 맞아.
똥카시요?
혹시 입 멋인 게 없냐?
아, <laughs> 아니, 다이아캐스님 2만원만 도와주신다며요.
<laughs>
왜 안 도와주세요, 저희?
아, 존나 떨리네.
지금 흉가 가고 있다니깐요? 19명? 오빠 작다고? 오빠 커. <laughs> 후장은 어떠냐는데요?
괜찮아.
<laughs> 아, 봐봐. 저희 재밌잖아요, 지금. 이땀으로. 아, 틱톡 그냥.
틱톡도 이렇게 됐으면 진짜 뒤졌어.
예, 이렇게 되면 그냥 씨발 거 그냥 못할 게 없죠.
그러니까.
아, 2만원 왜 얘기하신 거예요, 그, 다이아캐스님. 예? 유튜브 시청자 괜찮은데, 이 시간에? 15명? 아, 진짜? 하령이는 큰 거 좋아하니? <laughs> 하령이는 큰 거 좋아하니? 작은 거 좋아하니? <laughs> 카칩이 2cm? 뭘 2cm야!
아니, 너네들 19금 드립 좋아하는구나.
틱톡에서 어떻게 참았니?
<laughs> 아니, 다 틱톡 시청자들인데, 이거. 와, 진짜. 애들이, 너네들 끼를 감추고 있던 거였구나. 3cm 아닙니다.
3cm는 좀 심했다, 씨발.
저희 흑염용이에요, 흑염용. 아, 이거 보여줄 수도 없고, 씨. 얘들아. 아, 풀발 4cm라니. 머싱이 형 크셔.
키 작은 사람 무시하나, 씨.
예.
키 작은 사람들이 오히려 보면 아나콘다야.
예, 아나콘다.
아나콘다 무시하지 마.
우리 진짜 커. 병뚜껑으로 뭘 가려짐이야. 형 무시하는데요?
야, 무시하지 마.
네. 아. 오늘 좋다, 흐름. 유튜브 좋아. 여러분들 후원까지 해주면 얼마나 좋을까, 씨. 어? 한 씨발 아무도 안 써주네. 훈진이 형 정력 개좋대. 그래, 그래. 형 정력 좋댄다는데요?
틱톡 아나콘다야.
<laughs> 아, 야, 너네들 이런 얘기만 좋아하는 거야? <laughs> 아니, 평소에 어떻게 진짜 참았냐. 뭘 조루야. 3초 컷은 아니죠, 형.
아, 무슨 3초 컷이야.
네, 3초 컷은 너무 심했다.
3초 컷은 진짜 심했다. 사람 저기 하냐?
3초 컷이 아니라, 우리 정력 세. 형 한 판 하고 나서도 또 할 수 있죠, 형은.
그럼.
아, 형 진짜 힘이 너무 좋은데?
그럼.
와, 이제 900m. 얘들아, 900m 나왔다, 흉가. 아, 씨발, 너무 긴장돼요, 형. 어떡해요, 오줌 쌀 것 같아요.
나야말로 진짜 존나 긴장돼, 지금.
아, 나 진짜 다른 걸 싸버릴 수도 없고, 씨발 거.
아,
틱톡으로 킬까, 이제? 도착하면? 담배 하나 피고.
개긴장돼, 지금.
아, 14명이 보고 있네. 틱톡으로 한번 켜볼까? 여기 근데, 그게 아니에요? 거긴데. 훈진이 형 귀신이랑 하겠네. <laughs> 이쁜 여자면 좋지, 오히려. 아, <laughs> 뭘 정액을 차에서 싸. <laughs> 아, 진짜.
이거 어떻게 참았니?
와, 이거 이슈 나겠는데, 오늘? 무조건 레전드다.
아, 개떨려, 지금.
아, 진짜 15명? 다이아캐슬님 혹시 좀 여러분들 눈팅만 하지 마시고 후원 좀 해주세요. 훈진이 형 차에 싸줘 이러는데요.
아, 하랬지. <laughs>
<laughs> 아, 참나무는 근데 진짜 이방 색드립 재미지네요. 재밌죠? 아, 저희 수위만 좀 틱톡이 풀어주면 그냥 저희 못하는 얘기 없어요, 솔직히.
네, 틱톡도 풀었으면 뒤졌어요.
네, 입담으로 그냥 재밌게 해주는 거죠.
입으로 또 다른 걸 해줄 수도 있고. <laughs> 입으로 또 다른 걸 해줄 수도 있고. 노효미님이 1,000원 감사합니다. 그래. 이렇게 1,000원씩이라도 좀 도와주세요. 아, 씨발, 그냥 섹스 너무 하고 싶다, 근데. 안 한지, 형도 하고 싶죠, 오랜만에. <laughs> 아, 물 한번 빼야 되거든, 우리가. 그냥 마사지나 받으러 가. <laughs> 아, 물 빼고 싶다, 진짜. 네, 1,000원 감사합니다. 이런 식으로 후원해주면 얼마나 재밌어. 아무나 끌고 가라고? 여기서 납치해서 아무나 그냥 갈까? <laughs> 형, 여기라는데요? 이쪽에? 아씨. 내가 대줄까? 뭘 대줘, 임마. <laughs> 아이, 새끼들. 어씨, 여기 에반데? 거의 다 왔어요, 여러분들. 근데 열려있겠죠, 형? 아, 씨바. 흉가 거의 다 왔어요. 아, 형, 어떡해요, 저희? 벌써, 여기 무서운데? 얘들아? 얘들아, 개오반데? 아니, 씨바. 여기라고? 와.
미친.
보이세요?
아, 미친.
아, 잠깐만.
에바야.
아, 나 진짜 에바야. 아, 씨발. 다 왔어요. 담배 하나 피시죠, 일단, 형님. 아, 진짜 에바야. 형, 어떡해요? 아, 진짜 에바야. 얘들아. 흉가 다 왔어, 지금.
어차피 껐다, 지금 잠깐 꺼야 돼.
네, 잠깐 껐다가 틱톡으로 키든지 할게요. 틱톡으로 킬게요.